할아버지로 엔젤 은근히 할만해. 어, 저거 저거 술 먹고. 아, 같이 맞네? 같이 맞으면 별로 안 좋아요? 나이스. 어. 아까비? 어, 예. 질러 주고 술 마시고. 약발 저거 방금 뭔가 판정 좋은데? 어, 너무 아파. 저거 막아도 뭔가 들키지 못하는 거 어처구니 없어. 어처구니가 없다고. 아, 아파. 할아버지가 이게 리치가 짧은데 판정은 뭔가 좋아가지고. 어, 예, 나이스. 술 두 번 마셔주고. 헛점프 잡기? 안돼! 쿨라가 또 쿨락을 무서워할 이유는 없죠. 그죠? 런. 어, 아빠. 아이, 아파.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잡기 심리라는 게 귀찮아가지고 당하면은. 견제. 각캔. 오, 나이스. 오, 쉣. 와, 목숨 걸고 지르네? 개목걸이? 어, 중단. 에선 쿨라 슈켄이 존나 세기 때문에 아낄 필요가 없어요. 지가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에서는 날차이로도 잡을 수 있지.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잘 먹네? 이렇게 잘 먹어. 어, 큰일났다. 자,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어, 나이스. 힐링 아테네가 이기는 사기지. 피 존나 많이 차요 이거. 어, 뭐야, 못 잡아? 안돼! 어, 예. 장관 일 번이야? 어, 너무 아파. 저게 가득, 아니, 안 잡혀? 너무한데요? 아야. 와, 큰일났어요. 그리고 왜 이렇게 낙법이 안 되냐?
아니, 미쳤다. 드디어 한 대 때렸어. 야마루는 어떨까요? 샤르. 어, 뱀술 느려. 아이, 아파. 야, 이거 반격기 존나 느린데? 샤르. 졌다 이거. 어떻게 이겨? 어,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섭다. 또 그러려고? 어우, 쉣. 뒤에 내가 맞아? 샤르. 세스? 아야. 그렇지. 저거 저거. 이거 이거. 아, 아픈데? 어. 이거 쑤셔 넣어. 여기서는 광기 데미지가 그래도 쓸만하네요. 이천육에서는 개쓰레기였는데. 어, 런. 아픈데요? 두 개? 샤르. 아, 아파요? 저걸 못 막어. 질 것 같아. 여기서는 크리스가 별로 안 좋은데 그냥 준캐야. 나이스. 봐봐요. 파워 존나 약하죠 지금. 파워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천이 이후에서는 파워가 보통 수준으로 올라왔는데 여기서는 파워가 약해요. 어, 예. 그런 거 쉽게 안 통하죠. 태클. 자, 진주를 잘 못해도 기술은 알고 있거든요. 어, 미쳤다. 태클. 태클이 느리네? 아야, 낙법이 안돼. 무서워요. 야, 맞아? 아니, 수점패했어. 압박하고. 어잉? 어. 아파. 그게 이천유엔에서도 없는 게 너무 맛있단 말이지. 튀어. 어, 예. 압박하고. 어, 쉣. 죽었다. 아쉬운데요?
어, 예. 자, 걸렸죠. 잡혀 이게? 오, 예. 자, 저도 잡죠. 대시 펀치. 아, 짧았다 내가. 어, 개꿀. 자, 이러면은 상대방 기운 빠지죠. 어, 깜짝이야. 압박하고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이길까요? 오, 예. 지지.